해?
그 속에서
아니, 네 하고 싶은 거 해.
탱커 하나 있으니까 원딜, 근딜,
근데? 나한테 지금 근딜이 맡기는 거야?
원딜, 근딜. 난 원딜, 근딜이라 했다.
너랑 나랑 레벨 똑같다. 와.
음흠.
88, 15.
야근하는 릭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릭은 약은 많이 써먹어서.
아니, 그냥 저 닉네임을 딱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음,
야근하는 릭.
맞아. 괜히 막 있어.
건너 건너 아는 특징 같다, 왠지. 그런 느낌이다.
괜히 익숙. 나도 뭔지 알 것 같아.
어, <laughs> 그런 느낌이다.
그 느낌. 분명 모르는 사람일 텐데, 그냥 익숙한 그 느낌.
어, 건너 건너 아는 존잘님이라던가.
뭐,
괴롭힐 애가 TN밖에 없네.
토마스! 토마스!
내가 토마스를 괴롭히라고? 거리
네가 안 괴롭히면 누가 괴롭혀?
하양도 먹었는데?
크랑플람의 은총, 크랑플람의
누가? 마틴?
어.
마틴 상향당했잖아.
마틴 거리 하양 먹은 지 오랜데? 거리, 사거리.
이번에, 아, 그래?
음.
상향 당한 거 다시 빠꾸당한 거야, 그러면?
여기
아니, 빠꾸당한 건
어.
보입니까?
아닌데?
아니야, 요번에, 그, 저번 거에 뭐 있어.
여기 보입니까?
이번에 엄청 성향 먹었는데?
어, 상향 엄청 먹어서 다 마틴하고 그랬는데?
그랬었어?
응, 응. 그랬어.
또 좋습니다.
춤춰보세요.
갈게요.
이런 실. 좋아, 좋습니다. 좋아, 좋습니다. 여기 보입니까?
같이 춤춰볼까요?
좋아, 좋습니다.
중앙?
올, 올.
야, 뭐냐? 야, 뭐냐? 너 근딜 잡아라.
아, <laughs> 내가 맨 처음 라찌한테 이래서 계속 해보려다가 개똥망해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나 왜 립 하나 먹다 말고 왔냐? 한타
까치밥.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터져가지고.
이렇게
여기 보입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내가 막다 다 먹으면 나 잘하는 줄 알 거 아니야.
좋습니다. 쳐볼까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 세 명 먹었는데 실화니?
좋습니다.
미안, 미안. 이게 TN 있어서 못 갔어.
거지 같네, 진짜.
어, 뭐야, 나 뭐야.
야, TN 얘 여기 아니고 여길 가야 돼, 얘들아.
왜 안 썼지?
아, 그니까 미안, 못 갔어. 언제든 지켜주려고! 못 갔어, 미안해.
좋습니다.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당신을 읽겠습니다.
엥. 아, 뭐함? 거기 가고 싶었다고, 나도.
하는 집 보면 방 같은데.
하는지 보면.
나대지 마, 이씨.
<laughs> 담으세요?
어디서 진각을 그냥.
<laughs> 담으세요?
좋습니다. 여기 보입니까?
방 같아, 방.
같이 쳐볼까요?
아씨, 저걸리 못 떠나나.
이런 식으로.
저기, 저기.
좋아요.
어.
좋습니다. 춤춰. 이런.
나 조심!
아,
이런.
야, 여기로 끌어 나오게 해줘. 아.
좋습니다.
아, 세면 맞고 가는데?
좋아요. 좋습니다. 좀 더 주의하셨어요.
루드빅이 센스가 없었어. 사실 못 끌어온 거겠지만.
쳐볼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앞만 보지 마.
이런.
아, 범위 넓어, 범위 넓어, 범위 넓어.
여기 보입니까? 춤춰. 좋아요. 좋습니다.
Good, good.
이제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타라 궁 이상한 데다 썼으면 진짜 욕먹을 그거였다.
같이 쳐볼까요? 여기 보입니까? 당신을 읽겠습니다.
어디서 있었지?
뭐가?
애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애들 중앙이요.
이런.
녹는다, 녹아. 나 립 좀 먹고 싶어요.
아씨. 잠시만요.
치킨. 야, 우리, 마틴, 마틴.
아니! 나 뒤집.
저항하지 마세요.
일단 헬레나는 빼고.
좋아요.
아, 잠깐만.
좋습니다.
아, 씨, 존나.
못 뺐네.
같이 쳐볼까요?
샬럿 잡았다. 안 돼, 욕하면 안 돼.
네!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
<laughs> 왜 욕하면 안 돼?
그냥 내가 죽여. 어이, 영성.
여기 이게.
살아 죽나? 조심.
춤춰보세요.
헤헤헤헤헤. 이거 옆에.
이런
그냥 이걸 방이니까.
야, 야!
어, 야, 야, 왜 하늘로 갔어? 야!
어?
야, 뭐야! 왜 하늘로 가냐고, 그게!
아,
좋습니다.
아, 아,
아니야, 데미지 들어갔어.
여기 보입니까?
데미지 들어갔어.
아닌데, TN 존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야, 진짜.
아, 나 뭐 잘못했어?
아, TN이 졸라 가만히 있었다고 그걸 막.
좋아요. 좋습니다. 저에게 마음을 맡기지 마세요.
아, 뭐냐?
아, 내가 에임을 잘못 맞춰서 그래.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미안.
에임을 겁나 하늘로 두고 있었어? 진짜 완전 애가 막 하늘을 뚫어.
조용히
아, 진짜 웃겨 죽을 것 같다. 아니, 그게 사실은 TN을 맞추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토마스가 궁을 썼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어는 거잖아, 그거.
같이 춤춰볼까요?
그래서 당황했어. <laughs>
여기 보입니까? 다들 돌아와요.
진짜
왜?
어? 뭐가?
괴로우신가요?
야, 마티, 아니,
좋아요. 좋습니다.
라센 유통기한 끝났다.
뽀록?
<laughs> 어, 뽀로.
또
뽀록은.
아, 진짜, 아까 너무 당황해가지고. <laughs> 하나도 몰랐어. 진짜, 진짜 서커스 보여줬네. 아이씨. 원래 근들들은 이렇게 립을 먹어주는 거랬어.
크랑플람의 은총 춤춰보세요.
이 라센, 이거 범위가 좀 사기인 것 같아. 트램폴린.
음,
좀 넓지 않아?
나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
그, 내가 때릴 때 보면은 내가 굳이 안 때려도 맞는 그게 있어.
음,
똑딱 똑딱.
근데 가끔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 못 맞추고 할 때도 있고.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글!
좋습니다.
나 가고 있어?
겁나 무시했는데.
이글이, 이글 방이네?
응.
이글이랑 TN이랑 같이 방이네.
방이라니까.
그니까, 진짜 방이네.
아, 내 말을 못 믿는 거니?
여기 보입니까? 좋아요. 같이 좋습니다.
답답해.
확인한 거지, 확인.
아,
아이고, 야!
죽었다.
와, 개오바. 아,
아, 나 이상하게 썼어, 스펠을.
야, 이거 빠져야 돼.
망했다.
스펠 이상하게 썼어.
저기 딱 궁 한번 날려주시면.
궁 썼잖아, 이미.
응.
타라 궁 있는데?
어, 있어, 지금.
아니네.
뭘 본
아,
맞나?
거야?
너무
안 될 듯.
아, 이상한 데 쓴 거 같은데?
늦었다. 너무, 너무 늦게 썼어. 좀 일찍 썼어야 되는데, 죽기 전에.
아, 내가 괜히 후퇴하라고 해가지고 타라가 뒤돌았어. 아, 미안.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당신을 읽겠습니다.
거기 TN.
아, 죽였다.
응?
트루퍼 노려야 될 것 같아.
싸우는 거야?
어,
응.
나?
아, 진짜? 가고 있어?
제발.
이제
안 됐다.
이런
아, 로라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로라스. 아프네.
아, 안 돼, 살려줘!
망, 망, 망.
응, 망. 나 티 좀 찍고 싶어. 나 티 찍고 싸우고 싶은데. 자꾸 싸워가지고.
아!
아!
와, 강표창 이런 미친.
어?
와, 미쳤다. 강표창 때문에 뒤졌어, 나.
<laughs> 헬레나, 그거
하고 있는데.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있어.
음. 아,
이렇게 그거 한참 하고 있다가 <laughs> 컴퓨터 날라오는 거 맞고 죽었어.
나는
와.
아,
너무 소름 돋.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이거. 조심해야지.
그거 타이밍 봐서 해야 되지 않나?
응. 응, 응.
무작정 계속 당기고 있는 거 말고.
쳐볼까요?
응.
그거 어려워, 근데 그거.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
마틴 죽나요?
좋습니다.
죽나요? 가나요? 아니, 그 가나요가 아닌데. 마틴 가면 안 되지.
당신을 읽겠습니다.
아, 뭐함?
똑딱 똑딱
때려보지도 못했네.
같이 춤춰볼까요?
근데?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알아서 잡어.
타라 무조건 지켜야겠다.
좋아요.
응.
좋습니다.
타라가 짜세요.
뜬금없이 레벨 높은 애들 보면 졸라 신기하지 않냐?
나는 다 알고 있어.
내 얘기니? <laughs>
아니, 너는 30대잖아. 근데 타라가 50대잖아, 지금. 그러니까 저렇게 막 뜬금없이 개 높은 애들.
타라는 네, 킬도 꽤 했고 저래야 정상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기하다고. 난 타라에도 저렇게 안 되는데.
아.
같이 춤춰볼까요?
가고 있어?
당신은
보라스.
오, 괴로우신가요?
와, 모세의 기적이냐? 아, 이거 TN이잖아?
같이 춤.
아, 저거 못 잡으면 진짜 에바다. 미친.
야,
미친. 그렇지. 그렇지.
더블 킬.
응, 아싸.
<clears throat>
TN 잡았죠, 염.
음. 지금 오정광인디요.
예, 니가 막 못 잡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평타로 때렸다, 스킬 없어서.
누군들을 안 잡았겠어요. <laughs> 근데 걔가 발견 써서 피가 차더라.
어머, 피가 찼어. 열심히 평타 하나, 그거, 평타가 그 하나, 그, 한 대 던지고 때리는 거잖아.
하나 많아. 음, 음,
근데 그게 비인가 뭐 뿌려져 있었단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다가가진 못하겠고.
저에게 마음을
<laughs> 나 하나만 열심히 1평, 1평 하고 있는데 피가 찬겨.
음.
조용히
슬퍼. 잡는겨?
잡으려고 자리 잡잖아.
로봇.
똑딱 똑딱
으잉, 으잉, 으잉. 아유.
춤춰보세요.
아, 잠깐만.
오, 좋습.
죽었다.
아, 트루퍼 에바.
오, 좋습.
아, 어?
어?
이제
수비비 우리 게 아니네?
드래곤!
좋습.
드래곤! 아니야? 들었는데?
아닌 것 같아.
어? 잘못 들었나?
나 도와주실 분? 도와주실 분.
야, 저 엘리셔.
도망가, 빨리!
답답.
빨리 도망가라고!
진짜 개답답이다.
아, 씨!
야, 분명 뒤에 있었는데 왜 안 빼고 있었어?
아니, 나 존나 엘리셔 때문에 못 간 거야.
아, 진짜?
미친.
엘리사가 왜?
아, 엘통이 존나 나 눕혔어.
아, 헐.
죽게 쓰더니.
눕혔.
아, 개빡치네.
내가 마이즌에 있을 때 다 뺐어야 했어.
음.
아.
아, 근데 왜 거기까지 갔지?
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
나도 3000점 하고 싶어요.
좋습. 볼까요?
드래곤!
아, 우리 루드빅 불쌍해. 그 피가 안 달아. 어, 달았다. 오, 용성 진짜 아픈가 보다. 안 돼, 우리 루드빅.
오, 나이스.
오, good, good.
좋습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Good, good, 잘한다, 야.
오, 잘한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아, 이게 아닌가?
응,
아씨.
그게 아니여.
조용히. 여기 보입니까?
피가 반통 깎인 루드빅이 보입니다. 설마 공도 없다며?
여기 보입니까?
아잉.
가자.
빼자, 빼자.
트루퍼를 조정해보겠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내가 그나마 라센을 하는 게 내 원딜들보다 딜이 잘 된다는 거? 아까만에 또 뺏기,
아, 뭐야.
저항하지 마세요.
에, 깜짝이야.
왜, 왜, 왜?
아니, trooper가 죽었는데 왜 번개를 맞았지?
좋습니다.
어?
어디 있는지.
뭐가 여기 있어?
<laughs> 몰라.
아니, trooper를 죽였는데 번개 맞아서 깜짝 놀랬다고.
아, 남은 그거 했나 보네.
trooper에 남은 온기를 맞았다고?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뭔 기야.
<laughs> 온기.
잔상, 잔상.
<laughs> 잔상이 더 웃겨.
어디를 보십니까? 거기가 잔상입니다.
거긴 잔상입니다.
<laughs>
나는 다 알고 있어.
나는 궁을 못 쓰니까 궁링을 안 찍어. <laughs>
공랭을 빼는 게 어때?
뭐 껴, 그러면? 커튼콜?
스페이스바 링이라던가. 대부분 그렇게 끌지 않나? 낄 거 없을 때?
근데 스페 링이 있을라나 모르겠다. 라센 평타도 생각보다 멀리 날아가는 것 같아.
애들 링 먹으러 슬슬 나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 얼간이의 1을 맡고 있습니다.
아, 나 요즘 손목이 아파가지고 좀 거시기하다.
조용히.
존나 무섭게 틴
소리빨리 안 찍나?
heal up 소리.
이젠 돌이킬 수 없어.
그랑플럼의 명청입니다.
찍었네. 두 개 찍었네. 왜 이렇게 약하냐? 내 서리빨리 몇 번.
꺼져!
춤춰보세요.
아! 초록이 쳤어.
아, 얼마든.
초록이 나 치는데?
아, 트로피 나 치는데?
아씨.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 야, 아, 좀 비켜봐! 짜증나 죽겠네.
어?
어.
어?
너무 싱겁게.
나이스.
나만 또 3,000점이잖아.
3000점이라고?
나만.
와, 마틴 이제 15원이다. 16 됐다.
모두들 정말 잘해줬어요.
축하.
축하.
<laughs>